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동굴 속에 있는 거대한 종류석의 크기와 모양은 놀랍고 이들이 형성된 방법은 더욱 믿을 수 없습니다. 물 한 방울이 천장으로부터 떨어져 동굴 바닥에 아주 작은 양의 침전물을 내려놓았고, 그리고는 다른 물방울이 이를 따라왔고, 그리고 또 다른 물방울이 내려와 돌로 된 거대한 기둥을 만든 것입니다. 우리 영혼에 들어있는 생각 생각 하나가 우리 성격의 기둥을 세웁니다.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한 어떤 뜻들이 참 우리를 만드는 개성을 형성합니다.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. 마태복음 15장 18절입니다. 우리의 생각을 사랑과 봉사에 모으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